덥죠?
아니요.
땀이 좀 많이.
아, 가방 때문에 그래요. 가방 때문에.
그냥 가까운 데 갈걸.
아이고, 아닙니다. 이렇게 힘들게 걸어보니까 왠지 엄청 좋은 곳일 것 같은데요. <laughs> 그때 리딩 끝나고 그냥 가셨을 때 어떠셨어요?
구렸죠. 계속 망친 거 생각나고 괜히 우울해져서 그냥 하루 종일 잠만 잤던 것 같은데요?
저도 오늘 그냥 집에 가면은 왠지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같이 한번 가보시죠.
네?